정답은 모르겠습니다. 네, 해봐야 합니다. 네. 첫 수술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워낙 여러 가지라서 그렇습니다. 사람이 못해서 안 되는 거면 다음 수술하면 잘 되겠죠 뭐. 근데 처음부터 땅이 안 좋았으면 또 안, 안 되겠죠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요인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. 근데 한 가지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수술을 하셨어요. 그러면 수술 결과 좀 떨어질 수 있죠. 그럼 빈 공간이 있고 나머지 부분을 채우는 수술이에요. 저희도 당연히 예, 저희 에이에스 할 때도 그렇게 하고, 기본적으로 재수술을 염두에 두시고 처음에 저를 방문해 주신 분도 예, 당연히 그런 얘기를 하게 되죠. 그러면 처음에 수술을 하려고 했던 면적보다는 그 면적 자체가 절대적으로 좀 줄어 있겠죠. 난 곳이 있으니까. 그러면 심은 게 더 적어요. 예, 그러면 혈관들 분포가 괜찮다면 더 먹여 살릴 만한 혈관들이 더 많겠죠. 쉽게 말하면. 그래서 더 괜찮을 수 있어요. 근데 또 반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처음에 심다가 이미 다 망했어요. 혈관 분포가 별로 좋지 않아요. 그러면 그것 때문에 심어도 별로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겠죠. 네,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고, 그래서 재수술이야말로 여러 큰 상담을 통해서 여러 경과들을 보고, 그 다음에 의사들이 직접 어, 그 부분들에 던져주는 여러 가지 단서들을 보고 여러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하나씩 결정해야 됩니다. 네, 그래서 정답은 모르겠습니다. 네, 해봐야 합니다. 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